안녕하세요. 백십육 회 Y세미나 첫 번째 세션 발표를 맡은 이재원입니다. 오늘 주제는 금융에서 채널 비즈니스 허브는 왜 만들까입니다. 금융 시스템이 바라보는 모바일, 인터넷, 고객 접점 채널과 모집인, 설계사 등의 판매 채널, 그리고 핀테크, 외부 연계 채널이 확대되면서 연결해야 될 시스템이 늘어나고 요구사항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 요구사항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요구사항들로 인해 채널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어떤 아키텍처가 필요한지 이런 것에 대해서 논의해보고자 합니다. 채널 시스템의 혁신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표현은 사실 꽤 오랫동안 회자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요 근래에 더 부각되는 이유는 아마도 오픈뱅킹의 대중화, 마이데이터 활성화 등 때문이겠죠. 전 금융권 계좌를 한 번에 조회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기존의 데이터들과 외부 데이터도 결합을 해야 되는데, 이건 외부와의 연결을 담당하는 결국 채널 시스템의 연결 대상이 늘어난다는 걸 의미하고 또 더 많이, 더 빨리 대응해야 된다는 그런 구조로 변화해야 된다는 그런 상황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들에 금융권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어떻게 경쟁사보다 더 빨리 대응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럼 금융회사의 채널은 어디까지 왔을까요? 옴니 채널이라고 해서 어떤 채널이든 요 기사처럼 예를 들면 영업점에서 자동차 대출 구매를 위한 자동차 구매를 위한 대출 자금을 알아보고 집에 돌아가서는 스마트폰으로 다시 상담받았던 상품을 확인할 수 있고 기존에 내가 입력했던 정보를 다시 보고 가입할 수 있는 이런 이어가기 기능, 또는 콜센터에 상담을 요청했을 때 내가 조회한 상품 그리고 내 정보를 기반 다시 얘기하지 않고도 상담할 수 있는 이런 옴니 채널 마케팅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구-, 기반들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나의 정보를 기반으로 모바일 앱뿐만 아니라 다양한 채널에서 동일한 서비스를 받고 맞춤형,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받는 이런 실시간 마케팅 환경을 금융에서도 제공하고 있다는 건데요. 과거의 채널은 사실 이렇진 않았습니다. 뭐 채널이 많지 않았을 뿐더러 내부 데이터를 중심으로, 즉 우리 기존 고객들한테 씨알엠을 잘해서 우리가 만든 우리 상품을 어떻게 잘 판매할 것인가, 이게 중요했다면 현재는 내부 데이터뿐만 아니라 이런 외부 데이터를 연결하는 데 그리고 활용하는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뭐 플랫폼, 마이데이터 등을 통해서 핀테크, 통신, 의료 등 비금융사에까지 연결을 해야 되면서 우리 고객이 이젠 우리 금융사 고객뿐만 아니라 플랫폼을 통한 외부 고객까지가 우리 고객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키워드로 이제 요약을 해보면 과거에 은행 입장에서는 고객이 우리 창구에 방문을 해서 업무를 처리하고 창구 직원이 결국 우리 시스템의 유일한 고객이었다면 지금은 뭐 인터넷 뱅킹, 모바일 뱅킹, 에이티엠, 콜센터 등 고객들이 다양한 경로로 채널을 통해서 직접 처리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금융사의 시스템 입장에서는 이런 채널이 더 늘어난 거죠. 멀티 채널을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였고, 다음으로는 이제 이런 채널별로 이어지는 옴니 채널, 그리고 고객 경험이 끊기지 않도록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그리고 이제 이걸 하나의 플랫폼에서 분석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게 하는 것이 키워드다. 그래서 결국에는 고객의 니즈와 변화에 따라 채널은 비즈니스를 대응하기 위한 변화를 계속하고 있다 라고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키텍처 관점으로만 봐도 과거에는 단순했다고 볼 수 있죠. 대응해야 될 채널이 많지 않았다면은 기관계 중심이었고, 기관계 중심이라는 건 결국에 거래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지, 끊기지 않고 오류가 나지 않고 이런 시스템이 중요했다면, 최근에는 그 구조를 계속 유지해 오다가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오픈 플랫폼, 핀테크 등 이런 연결할 게 계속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시스템의 개발이 복잡해지고 안전성, 뭐 중복 이런 문제가 다양하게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기능들이 또는 정보들이 각자 영향을 미치고 이걸 조회해야지 이걸 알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영향도가 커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 단일 시스템에서 처리하던 거에 대한 이런 유지 관리가 어렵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신상품이라든지 신규 서비스 등 출시 시간과 뭐 이런 서비스를 배포할 때도 너무 오래 걸리는 거죠. 근데 지금은 사실 오래된 기관계 시스템의 경우에는 신상품을 출시하지 않더라도 기존의 시스템을 조금 변경하는 거에도 이제 어려움을 겪는, 그래서 각각의 어플리케이션에서 오는 이런 데이터 그리고 정보 요청들로 로드가 걸리고 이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기관계 시스템이 고군분투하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시스템 변화를 조금 시간 순으로 보면요. 이천 년대에는 기존에 이제 mainframe이라고 하는 한 개의 시스템에서 운영을 했었는데 기관계 등 모든 업무를 처리를 했었던 거죠. 근데 이때 문제가 어플리케이션 간의 종속성이 높아지고 너무 영향을 받는 거죠. 결합도도 높아지고 이게 이슈였다면 이천 년대 이후에는 이제 금융권이 다 차세대라는 이름으로 금융권 모두가 이제 기관계랑 채널계를 분리하는 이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채널계라고 하는 이 레이어를 구분하는데 논리적으로도 그리고 물리적으로도 이제 분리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합도는 조금 낮췄다고 보면 사실상 어플리케이션 간의 종속성 문제는 완벽히 해결됐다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차세대 이후에는 이제 엠에스아이, 엠에스에이 아키텍처, 뭐 마케팅 허브, 채널 허브 요런 게 많이 나오면서 다양한 형태로 이제 변화가 되는데요. 이 허브에서 하는 역할이 결국에 기존의 기관계에서 처리하던 것들을 채널 시스템, 즉 아까 분리한 채널 영역에서 처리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기, 기존의 기관계의 영향도를 최소화하고 종속관계도 낮추고, 그러면서 옴니 채널의 상담, 뭐 가입, 이어가기 등을 위한 비즈니스 처리 이런 거를 이제 서-, 직접 채널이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내부적으로는 이런 의존도를 낮추고 외부에서 요구하는 기능을 기관계까지 가기 전에 채널 단에서 미리 처리하겠다. 이런 사상이 이제 구현되게 됩니다. 네, 그럼 이 허브의 실체가 무엇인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현재 금융권에서 바라보는 모습은 이 마케팅 허브가 그 요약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고객의 요구에 신속하게 대응하고자, 즉 고객이 들어왔을 때 고객 정보를 인지하고 상담이나 오퍼를 실시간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그리고 고객 행동이 변화하는 거에 따라서 해지를 방어한다든지 그거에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모아둔 마케팅 허브입니다. 이 허브의 형태나 기능들, 모습은 기업의 목적에 따라서 뭐 다양한 모습으로 구현될 수 있겠지만, 핵심은 경쟁사 대비 고객 요구에 어떻게 빠르게 대응할 거냐 하는 점이고, 그런 전략을 반영한 모습이 결국에 마케팅 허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그 각 다양한 채널들 간에 있는 떨어져 있는 고객 정보가 통합으로 관리가 되어야 되고, 상담 정보라든지 각각의 상태, 뭐 진행 상태를 공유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차세대를 진행한 대부분의 금융권의 경우에는 이미 이 채널 공통 인프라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합하고 전문이 표준화되고 인터페이스를 통합하고 있는 이런 기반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거의 기능들은 대표적으로 첫 번째는 채널 허브라는 이 나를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해. 두 번째로는 채널 공통 서비스, 즉 고객 정보나 상품 정보, 채널과 상관없이 이런 자주 사용하는 기능들을 한데 모아두고 내가 직접 처리할게 라는 것. 그리고 세 번째로는 특정 채널에서만 필요한 기능들을 따로 특화 서비스로 제공을 하면서, 예를 들면 뭐 창구 같은 경우에는 뭐 통장 프린터라든지 뭐 책임자 승인 등등, 콜센터의 경우에는 뭐 이런 씨티아이나 뭐 아이브이알 연동 이런 특화 기능들을 따로 빼놓은 것들. 그래서 이런 채널일 경우에는 직접 여기서 처리할게 라는 이런 기관계와 채널 시스템 간의 연결 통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제 요즘에 채널 허브에는 이런 기관계에서 처리하던 비즈니스 처리까지를 확대해서 하게, 하게 된다는 점인데요. 결국 고객 정보조회, 뭐 접촉 정보조회라든지 이런 공통으로 필요한 것들을 처리하고 이 조회 정보를 기반으로 계약이나 뭐 거래, 신청까지를 담당할 수 있는 결국 비즈니스 coverage가 확대되는 모습이고 이걸 다 채널 허브라는 이름의 채널단에서 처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까운 이제 미래의 채널은 결국 기관계의 기능을 처리할 수 있되 기존의 기관계보다 빠르게 적용할 수 있고 변경이 가능하다는 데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오랫동안 운영해온 이 기관계들은 결국 무겁고 복잡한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걸 변경하려면은 대규모의 비용과 노력이 듭니다. 그래서 기관계는 되, 되도록이면 가만히 두고 디지털 대응을 위한 채널계를 앞단에서 변경하는 시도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채널계에다가 고객이나 상품, 그리고 채널 공통, 신규 채널 대응을 위한 서비스들을 앞단에다 몰아놓으면서 비중으로 치면은 기관계가 이제 점점 뭐 날씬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유지하면서 채널계는 이제 근육이 점점 늘어나는 그런 모습이라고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계로 보자면 플랫폼 오픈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상품 정보라든지 이런 내부 기능들을 제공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결국 마켓플레이스처럼 이 서비스 제공자 그리고 나중엔 이용자가 돼서 외부 기능을 조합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활용할 수 있을 거고요. 이제 제휴업체라든지 이런 서비스가 늘어나면서 비금융 서비스까지 확대할 수 있는 모습으로 개방형 서비스 제공 채널이 되겠습니다. 채널의 모습이. 다음으로는 이제 고객 정보나 행동 정보를 분석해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데요. 이런 요 밑에 보시다시피 금융 서비스의 초개인화라고 하는 것처럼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 분석 기반의 규칙이 내부에 정의되어 있으면서 실시간으로 고객 행동에 따라서 대응할 수 있는 채널이 돼야겠고, 고객이 서비스 이용 중간에 이탈한 경우 또는 오류가 나서 멈춘 경우에는 이 행동을 감지를 해서 고객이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모습으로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서비스를 수행하는 채널의 모습이다. 그리고 이제 고객 여정별로 또 터치포인트 이 각각별로 신속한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채널이 이 단계 모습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지능형 채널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결국 이 데이터들과 분석, 내부적인 분석 역량을 자산화해서 에이아이가 이런 역할을 대신하는 모습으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결국 기관계에서 복잡한 모듈로 구현되어 있던 기존의 뭐 사람의 판단, 뭐 인심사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이런 심사나 지급 업무 또는 사기 판별 이런 모습, 이런 기능들을 결국 채널이 지능화해서 직접적으로 수행을 하는 거고, 그런 모습을 제가 이제 멀티플레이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앞단의 서비스 제공과 중개 채널에서 비즈니스 요구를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수행 채널, 그 다음에는 신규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 지능형 채널로 이제 단계가 바뀌게 된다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각 사용자별로 과거의 채널과 앞으로의 채널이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네, 그렇다면 각 사용자별로 과거의 채널과 앞으로의 채널을 비교해 볼까요? 기존에는 기간계의 모듈을 인터페이스에서 개발한 이런 서비스들이 있었기 때문에 속도가 오래 걸리고 프로세스를 변경하는 데 어려웠다면은 채널 전용 서비스를 구현하게 되면 이제 채널 허브에서 간편 프로세스도 적용할 수 있고 이런 변경이 좀 더 쉬워졌다는 점, 그리고 마케팅을 할 때에도 고객의 경험 데이터, 즉 행동 로그들을 수집하고 변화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마케팅할 수 있는 환경이 가능해진다는 것, 그리고 비즈니스나 아이티 입장에서도 기존의 신규 서비스를 생성하거나 또 변경할 때 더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는 점, 대신에 작은 서비스 단위로는 이제 자주 개발을 해야겠죠. 이런 관점에 이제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널은 앞으로 이제 이런 네 가지 역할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고객 여정, 그리고 터치 포인트, 정보가 수, 수집이 되고 대응할, 대응할 수 있는 구조, 그리고 채널 영역에서 고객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즉시 제공할 수 있는 체계, 그리고 채널 전용 서비스는 모든 채널에 있고 공통 서비스는 같이 활용한다. 마지막으로 모든 채널은 옴니 관점으로 고객 중심에서 서비스를 이어갈 수 있도록 제공해야 한다. 라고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말씀을 좀 드린 것 같은데 결국 채널이 이렇게 변화되게 된 것까지는 기업이 아닌 시장과 고객에서 왔다. 그리고 현재의 채널 아키텍처 구조로는 다양한 고객의 니즈를 충족하지 못한다. 그래서 기관계의 채널 관련 서비스가 채널로 이동해야 되고 각각의 서비스 단위로 관리되어야 한다. 마지막으로 채널은 기업의 비즈니스 실현을 위한 전략적 시스템으로 활용되어야 한다. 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채널뿐만 아니라 관련된 주제들로 저희가 오픈 플랫폼, 뭐 코어 시스템의 변화, 클라우드 네이티브 따라잡기 등등 다양한 주제로 이제 업로드가 될 텐데요. 오늘 그리고 내일 관련 영상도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